자, 여러분, 던전 앤 드래곤 세계관 롤플레잉에서 시작된 어쩌고저쩌고 이 세계관에서의 도덕적 윤리적 관점을 설명하는 아홉 가지 이런 성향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나의 성향은 무엇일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사람을 속인다. 죽인다도 있나? 다른 사람들이 부주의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면 나쁜 일이 이들에게 닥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거 뭔 소리야? 감사합니다. 이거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재밌겠다 저거. 다른 사람들이 부주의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면 나쁜 일이 이들에게 닥치는 것은 시간 문제. 이게 번역된 상태라 가지고 바로 뭔 소리인지 이해하기 힘드네. 아, 부주의하게 행동하는 거는 당연하니까 나쁜 일이 닥치겠다. 뭐 예를 들어 지갑 같은 거를 여기 뭐 주머니 대롱대롱 메고 막 바깥으로 대롱대롱 달고 다니면 소매치기 당하겠네 이런 거. 음, 그거 같아. 정신 안 차리면 통수 맞아도 싸다. 곧 당하겠구나. 나쁜 짓을 하면 벌 받을 것이다 라는 느낌보다 아유, 부주의하게 먼저 행동을 했으니 가 아닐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아니요, 전 시도는 거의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재밌는 이벤트가 일어나걸랑. 근데 조금 귀찮아 보이면 안, 귀찮아질 것 같으면 안 할 때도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도와주죠. <laughs> 칼맞지? 제가 그런 말 했어요? 사람들은 나를 착하고 선한 사람으로 여기지요. 그러니까 맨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러지. 어? 내가 호구처럼 어? 착하고 선해 보이니까 자꾸 뭘 도와달라고 계속 부탁을 하지. 어? 안 그랬으면 내가 어? 딱 나빠 보이는 악인처럼 보였으면 슬쩍 다가오셔가지고 아이고 지나가는 나그네님 제발 이것 좀 한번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같은 말을 하겠어요? 진짜 걔 호구로 보는 걸 이렇게 분명히. 화살표 치우세요. 몰입해야죠. 몰입해야죠. 부정행위는 정당화되지 않는다. 불공평하기 때문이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 던전 앤 드래곤 같은 요런 판타지 세계관에서 보니까 부정행위 해야 돼. 어, 필요한 순간이 꼭 있어요. 안 그러면 이게 다른 사람한테 불공평하지가 아니야. 왜냐하면 부정행위를 안 하면, 내가 안 하면 나한테 불공평해져. 다른 사람들한테 이게 불공평이 돌아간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거를 부정행위를 안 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불공정하게 한다, 대한다니까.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기분을 상하게 할 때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기분을 상하게 할 때? 근데 지들이 먼저 날 기분 나쁘게 해놓고 어? 내가 그래서 그에 대해서 딱 대답을 하면 지들도 기분 나빠함. 진짜 어이가 없음. 쌔바닥이 길군요.
누군가 상처를 주거나 기분을 상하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기분을 상하게 할 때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죄책감 느끼긴 해요. 아니, 느껴, 느껴, 느끼는데 가끔 내로남불인 녀석들이 가끔 가다 있다. 가끔 가다 있다 정도? 상처 주거나 기분 상하게 하면 죄책감 느끼죠. 느끼죠, 느끼죠. 종종 내 행동이 비난받아 마땅하지 않을까 걱정한다. 아우, 걱정 많이 하죠. 근데 상대방은 걱정 안 하는 것 같더라. 상대방들은 그런 이런 걱정 안 하고 행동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쁜 놈들. 내 행동이 비난받아, 내 행동이 좀 잘못되지 않았을까? 남들이 봤을 때 욕하지 않을까? 딱히 그건 아닌 것 같아. 위조 지폐를 사용하고 붙잡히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어도 이를 쓰진 않을 것이다. 확신이 있는데 왜 안 씀? 발더스를 지금 플레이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거를 하고 있거든요. 당연히 그냥 이거 쓱 쓰고 안 들키는 거면 빨리 워프 타고 딴 데로 튀면 되지. 안 그러면 또 갑자기 뭐 뭐지? 막 그 딱 와가지고 이, 그 방금 한 짓은 잘못된 짓 같군요. 해설 선생님이. 당신은 이제 감옥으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이래가지고 어, 그 딱 간수 와가지고 쓱 이러면 이제 돈을 준다. 또는 뭐 뇌물을 준다. 또는 아니면 뭐 싸운다. 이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한번 끌려갔다 워프 타면 되지 않을까? 쌔바닥이 깁니다. <laughs> 광고에 너무 시선이 가요. 광고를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킹고. 운동하는 광고가 있었어요. 아, 너무 좋아. 어허. <laughs> 광고 말고, 어, 저를, 아니, 저는 보지 말고, 여기 질문을 보세요, 질문을. 위조 지폐 써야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을 돕는다. <laughs> 어, 보통 뭐 도와줄 때 대가를 바라지 않기, 그 굳이 대가가 있어서 뭘 하진 않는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돕기는 하거든요. 근데 대가가 시원찮으면 좀 아쉬울 땐 있어. 시원찮으면. 나만 반은 아니고요. 법이 왜 필요한지 배우고 갑니다. <laughs> 아, 광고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진짜. 자. 어, 사람들을 돕는 편이에요. 도, 일단 무조건 돕긴 해요. 왜냐하면 그것이 퀘스트니까. 그것이 지나가다 사람을 마주친 이벤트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누구에게도 특별한 의무감을 느끼지 않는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뭐 딱히 의무감을 느끼지 않는다. 보통 그런 발더스 게이트도 해보면 그냥 좀 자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그 조력자라던가 이게 다른 친구들이 뭐뭐 해줘, 아니면 뭐, 뭐, 날 구해줘, 아니면 뭘 어떻게 어떻게 지켜줘 이러면 조금 같이 동참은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파밍 목적. 내가 부적절하게 행동하지 않을까 걱정은 하지 않아요. 어, 어차피 뭐, 뭐, 부적절하게 행동을, 아까 얘기했죠. 부적절하게 행동 안 한다? 그러면 분명히 나의 뒤통수를 치는 어떤 놈이 있다. 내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받을 자격조차 없더라도 용서한다. 내게 잘못한 사람들. 용서받을 자격조차 없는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다. 용서는 신께서, 신께서 해주실 겁니다. 신께 심판받으라고 보내주는 거지. 만약에 요, 신께서 용서를 했다? 그러면 다시 지상으로 살아 돌아오겠지. 통수는 죽음뿐. 어제 뒤통수를 치려고 지금. 친절하고 협력적이다. 저건 맞아요. 나 진짜 되게 친절한 편이고 좀 그 뭐 도와달라 그러면 잘 돕는 편이긴 해요. 내가 무언가를 팔기 위해 노력하는 상황이라면 거짓말은 하지 않을 것이다. 팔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의 선의의 거짓말을 좀 섞는 거죠. 친절하고 <laughs> 협력적 드루이드 몰살. 먼저 시비 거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지. 용서는 인간의 몫이 아니다. 코로 용, 코로 용서하는 게 대체 무슨 소리야 대체. 거짓말을 하지 않지는 않아요. 근데 사실에 입각한, 사실에 기반한 어, 마케팅적인 멘트를 날리자. 근데 그걸 누군가는 어, 사실이 아니라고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칸 내리겠습니다. 나중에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민감한 정보를 모아둔다. 안 퍼뜨리면 되는 거 아님? 안 퍼뜨리면 되는 거 아님? 일단은 알고 있어야지. 일단 알고는 있어야지. 모르는 건 내, 내 사, 내 사전엔 없다. 응? 민감한 정보를 모아둔다잖아요. 이 모아둔다라는 멘트 전에 모아둔다라는 말은 이미 가지고 이미 들었다는 소리야. 이미 들었는 걸 모아둔다 아니면 그냥 뭐 저기 이렇게 막 해버린다 그거잖아. 인간 불씨 걸릴 것 같아요. 그녀를 조심하라. 이거 여러분들 제가 발더스 게이트 게임을 한다라는 발더스 게임 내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게임의 상황. 절대 현실에서 그렇진 않아요. <laughs> 현실에서 이렇지 않아. 무서워라. 아니 당연히 당연히죠. 이거 지금 던전 앤 드래곤 롤플레잉 게임의 그 관점이에요, 여러분. 게임에서 현실에서는 안 되지. <laughs> 아, 이 사람들 잘 뭘로 본 거야 대체. <laughs> 아, <laughs> 오늘 사람들 많이 실망할 뻔했네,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발더스 게임, 발더스 게이트를 할 때처럼 상상 생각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응? 이미 많이, 아, 이제 더 실망할 게 없구나. 나중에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민감한 정보를 모아둔다. 그러니까 그래서 모아둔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우리 캐릭터들 중에도 보면 게일이나 저 누구 아스타리온 같은 애들을 막 이런저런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 민감한 정보가 그 본인에게도 상처가 될 수 있지만 나한테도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 너 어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겁준다. 겁줄 배짱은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혹시나 내가 저걸 갖고 싶은데 저 부락에 있는 저 무리에, 어, 도적단 무리에 있는 무슨 보물을 갖고 싶어요. 근데 자신이 없어. 설, 겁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없어요. 내가 뭐 덩치가 있다 해가지고 막 완전 괴물이야. 사실 괴물 종족이야. 그러면 겁줄 수 있겠지. 하지만 겁을 줄 수 있는 자신이 없다. 현실적이지 않아요. 왜 그러세요? 선행으로 남을 돕는 것은 그 자체가 보상이다. 하... 이런 마인드가 안 된다는 거야. 이거 아휴 참. 폴아웃 <laughs> 스카이림. 선행으로 남을 돕는 것은 그 자체가 보상이다. 여러분 현실에서는 이거 완전 쌉 동의해요. 근데 발더스 게이트를 한다고 일단 생각을 해보니까 선행으로 뭘 도와. 그러면 나중에 뭐 좋은 걸 또 도, 그거 돌아오긴 해. 어, 선행은 돌아오긴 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서와요. 살인했다가 참교육. 그건 캐릭터가 약하지 않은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세계관인가 보네. 선행으로 돕는 것 자체가 보상이긴 해. 보상이긴 해요. 근데 그 뭐지? 가끔 보면 게임하다 보면 그 게임 속에 있는 엔피씨들은 내가 당신들을 도운 것이 마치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보면 음, 조금 회의감이 들 때도 있어. 이거는 윤리 도덕적 성향 테스트인데 던전 앤 드래곤 롤플레잉 게임에서의 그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발더스 게이트나 뭐 던전 앤 드래곤 이런 게임 판타지 세계관 속에서 플레이를 할 때 그때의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보상 없으면 안 하시는 분이. 선행, 그쵸. 내, 내가 좋으려고 하는 행위이기도 하죠. 누군가 죽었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속상해하지 않는다. 근데 이건 아니에요. 저 진짜 속상했어요.
그 동굴 있는 처음에 에메랄드 숲의 그 마을로 딱 다시 돌아왔는데 우리 그 드루이드, 티플링, 뭐 인간, 저 온갖 어? 온갖 친구들이 다 이렇게 막 처참하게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하고 그 너무나도 깜짝 놀랐고 너무 속상하고 슬퍼서 그 일을 저지른 코가를 죽여버렸지. 그거 근데 그건 코가가 한 거예요. 그 혼자서. 속상해합니다. 자극에 대한 과도한 욕구가 있고 쉽게 지루해하는 경우가 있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동의하지 않아. 쉽게 지루해하지 않은. 전 자극이 최대한 없, 평화롭게 지나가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뭔가 지루한, 그렇게 좀 오래 가면 좀 지루할 수도. 코가가, 거짓노. 자기적? 이 질문이요? 나에게 합리적으로 보이는 법과 규칙만을 준수한다. 그건 완전 동의는 아니에요. 왜냐면 나한테 내가 안 지키면 죽을 것 같은 법과 규칙도 준수를 하는 편이에요. 안 지키면 저 경비한테 맞아 죽을 것 같다? 그러면 준수해야죠. 아, 제, 아, 제가요. <laughs> 아, 근데 초반에는 좀 많이 진실되게 했는데 사람들이 이게 게임 속 상황이 아니라 현실인 줄 알고 상당히 충격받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놓고 죽은 적 없죠? 까불, 입으로 나불대다가 죽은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종종 나보다 불행한 사람들에 대해 안타깝고 걱정스러운 생각을 한다. 생각을 하지. 많이 생각하지. 안타깝지. 안타깝고 걱정스럽죠. 약간 게임 속 상황으로 지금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엔피씨들, 지나가던 사람들. 안타깝고 걱정스럽다. 자선단체에 기부하느니 나를 위해 뭔가를 더 살 것이다. 이게 발더스라고 생각하면 발더스 내에서 자선단체가 있다? 자선단체가 있어? 발더스 안에? 그 믿을 만한 거 맞아? 발더스 이 세계관 안에 있는 어 그 놈들 다 믿을 만해? 믿을 만한가?
그냥 나의 방어구를 더 사서 나한테 더 투자를 한 다음에 내가 힘든 사람들을 돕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어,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한 장비나 이런 강화템을 더 사가지고 내가 직접 도우러 다니겠어요. 내가 돈, 내가 직접 돕겠다. 어린이들 후원, 그, 글쎄요. 이득을 위해 은밀한 계획이나 꿍꿍이도 마다치 않는다. 근데 계획이나 이런 은밀한 계획이나 꿍꿍이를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제가 머리가 좋지 않아요. 이거는 머리가 좋지 않아서 안 돼. 그 정도의 치밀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돌진해버리지 그냥. 성녀 코스프레 이러네. 어쩌면 저렇게 음흉한 사람이 아니야. 어, 음흉할 수가 없어요. 왜냐? 저렇게까지 할 수 있는 머리가 돌아가지 않아. 즉흥적으로. 성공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느낀다. 게임 속 저런 판타지 세계에서는 어차피 뭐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잘못 눌렀다. 마지막 하나 잘못 눌렀네. 사십사 점 이 퍼센트의 선 및 사십삼 점 삼 퍼센트의 혼돈으로 혼돈 중립입니다. 어, 중립인데요, 저? 중립이에요. <laughs> 아니요. 혼돈인데요? 하지만 중립이죠? 하지만 중립이었죠? 중립은 녹색일 때 중립이지. 혼돈 중립. 혼, 혼중, 혼중. <clears throat> 하지만 혼돈이죠? 하지만 중립이죠? 요 라인, 요 라인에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중립입니다, 여러분. 중 혼돈 중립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포함하여 어떤 것에서 질서가 없다고 믿습니다. 이것을 지도 원칙으로 삼아 그들은 자신의 공상이 말하는 대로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선과 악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혼돈 중립 사람들은 종종 다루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들이 자유 이상을 장려하지만 가장 먼저 오는 것은 그들 자신의 자유입니다. Chaotic Neutral은 자유분방하고 남의 불필요한 고통을 즐기지 않지만 팀에 합류하게 된 것은 그 순간에 그 팀의 목표가 우연히 자신의 목표와 일치하기 때문. 그들의 명령을 받는 것을 싫어하고 개인적인 목표를 추구할 때 매우 이기적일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은 종종 무질서하고 비정통적이며 거의 완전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까 또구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의 아스타리온 같은 느낌인데? <laughs> 중도 아니라 보수입니다. 아니, 그 혼돈, 혼돈, 아, 그런가? 아, 혼돈인가? 내로남불. 혼돈이 먼저죠. 휴, 다행이다. 뿌듯. 혼돈 중립을 나무위키에?
던전 앤 드래곤 시리즈의 성향. 자유분방, 자유분방한 편. 규칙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짐에 지나지 않으며 어느 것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는 것, 걷는 것이 옳다고 여기는 성향. 잘 짜였거나 보수적인 사회에서는 나쁜 취급을 받게 될 성향이기도 하다. <laughs> 목적 없이 떠도는 방랑자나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는 괴짜 등이 여기에 속한다. 라고 하네요. <clears throat> 짐. 규칙 좀 지켜라. 쾌락주의자 유형. 욕구에만 충실할 경우 하고 싶어졌다는 느낌에 의해 활동한다. 어, 독고다이 뜻을 같이 <laughs> 기분 내키는 대로 움직이니까 사람을 모으기가 어려워 독고다이 형이 많고, 욕구에 충실하다는 점은 혼돈악과 비슷하지만 선을 넘지 않는다는 부분이 차이점. 선을 넘지 않는다는 게 그 라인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선과 악의 선인가? 오히려 중립악과 더 가까운데 자기 이득을 위해 거리낌 없이 악행을 저지르는 중립악 성향 인물이 그래도 최소한의 선을 지켜야겠다. 마음먹으면 쾌락주의자 유형이 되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쾌락살인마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딱 말아, 맞아 떨어지지는 않는다. 음, 쾌락살인 같은 건 없어요, 저는. 아나키스트. 의도는 좋았던 행동, 봐라. 질서와 권위의 존재에 대항하면서 의도는 좋았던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으나 부차적인 피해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면이 있다. 코락주의. 성향에 의한 행동 제약이 거의 없다. 다양한 플레이를 즐겨보고자 하는 게임 플레이어에게 적합한 성향이기도 하다. 이것 봐요. 저는 이런 성향이라니까. 게임할 때, 발더스 할 때 다양한 플레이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플레이, 그런 게임 플레이 성향. 본래 성향과 반대되는 성향의 행동을 하려면 성향에도 불구하고 반하는 행동을 해야만 하는 충분한 개연성이 확보되어야 하는 다른 성향과는 달리 그냥 지, 지 내키는 대로 행동해서 본인이 그 질서를 마음에 든다고 판단했다면 잠시 그 질서를 지킨다 해도 이상할 것이 없고 그런 단체에 들어가기도 한다. 하지만 최소한의 도덕까지 무시하진 않는다. 보셨죠? 최소한의 도덕은 지킨다니까요. 일반 중립과의 차이점은 중립은 자기에게 해가 되지 않으면 되도록 규칙을 지키려고 하지만 혼돈 중립은 그것도 어기고 싶으면 마음대로 어긴다는 것.
음, 개인의 흥미나 호기심 같은 사적인 가치에 근거해서 플레이. 법 따위. 일단 마음대로 하는 거죠. 양날의 주변 사람들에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선행을 할 수도 있지만 <laughs> 지멋대로 행동하고 선악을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선행을 할 수 있지만 악행을 저지를 수도 있다. 자신을 위해 한 행동이 남들에게 이익이 되기도 한다. 그렇기에 혼돈 중립 성향은 믿어선 안 된다는 것만 믿을 수 있다는 말이 있다. 행동 패턴을 유추할 수 없는 쾌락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것 같다가도 내키면 언제든지 규범 개무시하고 뒤통수를 칠 수 있는 게 이 성향이다. 어허, 그렇지 않아요. 신호등은 완전 잘 지키죠. 발더스 게이트 시리즈에서 압델 아드리안. 이 누구야 이건? 원인지 투인지 쓰리인지 모르겠네. 극악무도한 뱀파이어. 헐, 겁나 잔인하다. 선악 구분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한다. 개그 이벤트가 많다. 여기는 투에 나오는 친구, 원에 나오는 친구, 쓰리에는 없어? 소설판. 쓰리에는 없나 보네. 아는, 아는 친구가 없네요. 질서 중립 스타일. 그래서 중립 맞네요. 우리 다들 우리 같은 중립이네. Mad scientist? 아웃사이더. 악역보다 더 문제가 많은 주인공. 그런 주인공이 있어? 예를 들면 아기 공룡 둘리, 아기 공룡 둘리. 이거 왜 누가 그 선 그어놨냐? 둘리는 문제 많지. <laughs> Anti-hero, 반동인물, 주인공, 책사형, 철인형, 먼치킨형, 지도자형 주인공, 주인공이 세계관 최강자. Trickster는 무슨 뜻이지? 현실주의. 가면라이더 시리즈 왜 이렇게 많아요? 무슨 유형이야 이거? 주인공이 세계관 최강, 세, 세계관 최강자. 데메크의 단테. 호빵맨의 호빵맨. <laughs> 호빵맨도 최, 최, 최강자, 그치? 어, 겨울왕국의 엘사도 있네요. 이런 캐릭터 유형 재밌네. 샤, 아무로 레이.
대조영도 있어요. 대조영의 대조영. 전투력만 놓고 보면 압도적인 원탑이라고 <laughs> 볼 수는 없다. <laughs> 이야, 둠, 둠도 있고 도라에몽의 도라에몽도 있어요. 세계관 최강자. 레델인가 이건? 록맨 제로의 제로. 록맨 제로의 제로? 아, 얘가 제로구나. 어, 마도카 마기카. 얘가 최강자야? 아, 뭐야 이거. <laughs> 이름 왜 이렇게 길어 이거는. 모브 사이코, 시게오. 아, 얘 주인공이 아니에요? 제로. <laughs> 저, 저 캐릭터들이 어느 정도 드라마도 있고 뭐 이거 불멸의 이순신도 있고 되게 많네? 사카모토입니다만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바이올렛 에버가든이 최강자예요? 힘이 되게 센가? 스즈미야 스파이 패밀리의 로, 로이드랑 요르. 아, 스파페 보고 싶다. 암살교실. 암살교실도 재밌었는데. <clears throat> 갑자기 자연스럽게 만화로 내용이, 대화가 이어지네. 음, 코드 기어스, 파판, 키드갱. <laughs> 키드갱 아시는 분 계신가? 만물의 영장. 어, 지티에이도 있어요. 트레버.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 여러분. 저는 혼돈 중립이네요. 뭐 자유로운 편이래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해보세요. 재밌네요. 나중에 영상 올리게 되면 링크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판타지 세계관에서의 나의 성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재밌었습니다. 유바. 다 중립이네. 다 중립이요.